여러분, 오늘 로컬 마트 쇼핑하는 체험했습니다.
네, 장모님 카드로 오늘 처음 결제해봤습니다.
Lần đầu tiên mẹ đi dùng thẻ để thanh toán.
인생 처음 결제. <laughs> 와, 예.
처음 했어요.
나는 카드 결제가 더 쉬우니까 이게 더 쉬울 거라 생각했는데 그 현금 결제만 지금까지 하셨으니까 카드 결제 처음 하셨다고 합니다.
맞아요. Mẹ thấy thế nào mẹ?
이게 어렵다고 생각하시네요.
엄마 어떻게 생각할까?
아, 어떻게 생각하세요? 자, 오늘은 쇼핑합니까?
과일.
과일 사러 가요?
이거 먹고 싶은데.
사요. 먹고 싶으면.
아, 비싸요.
왜?
12,000원. 12,000원. 좀 비싸네.
있어요?
살까?
하나 사. 당신 먹고 싶은데 뭐. 먹고 싶은 거 그냥 마음대로 사. 애기 먹는 거야.
진짜? <laughs> 진짜?
어.
들게야, 네 아빠 맛있는 과일 사준다.
<laughs>
엄마도 이거 좋아해요.
아, 그래요?
엄마도 이거 잘 먹어요. 과일하고 나 고구마.
고구마 찾아봐.
고구마.
고구마 노래를 부르던데. 고구마 어딨어? 여기는 local food입니다. Local food.
Mẹ ở đây là người ta trồng người ta đem đây bán. 여기는 로컬.
네, 여기는 local food예요.
오빠 이거 베트남.
여기 있죠. Local.
이거 베트남 자체.
네. 베트남 야채?
이거는 진짜 좋아해요.
베트남에도 이런 시스템이 있어요?
아직 많이 없어요.
그냥 그 길거리에서 이렇게 팔고 이런 거밖에 없죠.
이거 엄마 좋아해요. 이거. 참외. 참외 이 집 맛있어요.
맛있어요? 그 집 먹어봤어요?
자주 여기 사요. 큰 거 골라야지. 이거 할까? Này ngon mẹ.
Quả vàng quả này này.
네? 네? 엄마 이거 골라요.
하, 고추 나왔다. 고추도 있네. 천도복숭아다. 와, 한 팩에 89,900원.
근데 싱싱하지 않은 것 같은데.
좀 작아 보인다.
고구마.
고구마? 와, 여기,
저기 있어. 저기 자기야, 저기.
어?
얼마?
고구마?
고구마 얼마?
아야.
밤고구마, 와, 8,000원.
밤고구마 7,900원.
1kg? <gasps>
100g에 593.
와, 너무 비싸.
1kg 한 5,000원, 6,000원 하네.
아니, 이거 1kg야.
이게?
아, 1.5kg이네.
그러니까.
그러면 5,000원 넘었네요. 아, 비싸.
사과 나왔다. 사과 나왔다, 여보.
아?
자기 사과 먹고 싶다 그랬잖아.
아, 사과.
여기 사과 괜찮은데? 먹을래?
좋아 보일까?
아오리 사과, 못난이 사과네. 와, 벌써 나오네, 이제 사과가.
이거 무슨 사과이지? 왜 이렇게 커요?
아오리 사과.
아우리?
아오리 못난이 사과네. 못난이 사과는 뭐야?
이거 맛있는 거일까? 너무 큰데?
아, 이런 스타일은 나도 처음 본다.
저도 처음 봤어요.
하나 사봐. 이거 큰 거 사봐.
그래?
큰 거 맛있는 거 먹어요.
내 먹어도 아니야.
응. 응?
엄마 고민해. <laughs>
하나 사요. 사서 먹어보면 알지. 야, 근데 비싸긴 비싸다. 하나 2,000원씩이네.
엄마 너무 많이 사니까 돈 많이 나가는 것 같아.
아, 괜찮아. 일단 한번 먹어봐야 알지.
와, 복숭아 오늘 엄청 비싸네.
와, 25,000원.
2만 넘었네.
하나 5,000원짜리야? 세상에.
먹어볼까?
우와, 하나 5,000원이야. 엄청 비싸.
근데 자기야, 이거 깨졌어요.
어? 뭐가 깨졌어?
속가?
아이, 그 정도 괜찮아. 아니면 다른 거 고르든가, 7,000원짜리 고르든가.
깨졌어요. 7,000원?
어.
이거 아마 괜찮은 거야.
그거 하나 해 골라 먹어봐.
이거 하우스에서 키웠어요?
아니야, 그냥 이런 거 대부분 노지야.
그래?
응.
그러면 하나 있어자. 아, 오늘 과일 엄청 많이 샀어요.
과일 이제 이만큼만 사고 우리 뭐 빵 간식할 거 빵 삽시다.
네. 네.
이렇게 내가 이렇게 들고 가요. <laughs> 빵 사요.
오빠 여기 빵. 빵 먹어 살까?
빵 먹을까?
자기 뭐 먹고 싶어요?
나는 꽈배기.
꽈배기 뭐예요?
꽈배기. 이거.
하나 주세요.
찹쌀 도너츠랑 꽈배기 주세요.
찹쌀은 없어요. 다 나갔어요.
아이고, 꽈배기 그냥 주세요.
꽈배기 하나만 드려요? 네.
당신 안 사?
나 먹어요.
아니면 내일 먹을 것도 하나 사나?
너무 달아서. 나 비싼 거 먹어야 돼.
비싼 거? 골라봐.
오늘 며칠이에요? 오늘 7일, 27일.
야, 진짜 비싼 거 고르네. <laughs>
그게 제일 비싼 거야. <laughs> 이건 뭐예요?
커피.
아, 커피? 커피. 아.
커피 안 되고
그럼 이런 거.
망고 머핀 좋다. 그런 거 예뻐 보인다. 왜? 안 좋아요? 뭐 좋아하는데? 자색 고구마 앙금빵.
이거 고구마예요?
고구마 아까 노래를 불렀는데 고구마 빵 먹어.
그럴까? 하나 먹어볼까?
대신 이거라도 먹어. <laughs>
네, 이거 하나 주세요.
이거 하나.
띵.
띵.
가자.
가자.
계산하자. 이번도 엄마도 계산 해줘봐요.
계산?
아, 네.
장모님이 계산하게? 예.
땡. 이번엔 엄마 계산 한번 카트로 계산해 보라고.
예, 네네네.
그러니까 지금 엄마 카트 주고 mẹ đi thanh toán.
예, 한국은 다 카드로 계산하니까 여기서 계산 한번 해보시라고.
Em biết đâu mẹ thanh toán.
엄마 모른대요.
그냥 카드 딱 드리면 돼요.
한 번도 못 했어요.
그러니까 한 번도 안 해보셨으니까 해봐야죠.
Làm thử, làm thử. Cứ cầm đi.
예. 예.
Không biết, không biết, không biết.
할 줄 몰라요.
아, 걱정해요? 아, 그냥, 예.
Không biết, không biết, không biết.
할 줄 몰라요.
아, 걱정해요? 아, 그냥 카드 드리고, 카드 주면 된다고 얘기했어요.
Mẹ cứ cầm cái xong cái đi cho người ta làm gì đâu.
자, 어떻게 결제하는지 <laughs> 한번 해보겠습니다.
진짜 한 번 못 하는 사람은
한 번도 안 해봐서 그래요. 예. 자, 여기 두고, 이렇게 두고, 앞사람 거랑 구분해줘야 돼요.
đây đây.
이렇게, 이렇게. 예, 웃기겠다. <laughs> 예.
지금 시기는 카드 계산 한 번 못 했어요.
지금까지 한 번도 안 해보셨어요?
그래요. 카드가 없는데요.
카드가 없으니까.
그리고 베트남에서 맨날 시장, 전통시장만 가서 파니까 현금만 줬지.
예. 전통시장만 가니까, 아, 맞아, 맞아. 맞아. 현금 계산만 했지.
아, 얼마나 불쌍하지.
아, 나는 카드 계산을, 나 카드 계산이 쉽다고 생각했는데 더 어렵게 생각하시는구나.
베트남에서 엄마 나이 정도는 거의 많이 못 해봤어요.
예. 카드를 거의 안 만져봤어요?
그쵸? 현금만 쓰고, 마트도 많이 안 가고.
아. 그렇지. 마트는 거의 안 가보. 다음에는 마트 한번 가봅시다.
제가 박스 가져올게요.
매의 카드 주세요. <laughs> 어떻게 하실 줄 몰라 하셔. 카드 계산 처음 해보세요. <laughs> 아,
자주 안 하니까. 영수증. 네, 감사합니다. 잘했습니다.
잘했습니다.
Thấy thế nào mẹ? Mẹ? Thấy thế nào?
Thường
Thấy dễ đúng không?
đó, bê cái này để mẹ bê.
예.
여러분, 오늘 로컬 마트 쇼핑하는 체험했습니다.
네, 장모님 카드로 오늘 처음 결제해봤습니다.
Lần đầu tiên mẹ đi dùng thẻ để thanh toán.
인생 처음 결제. <laughs> 와, 예.
처음 했어요.
나는 카드 결제가 더 쉬우니까 이게 더 쉬울 거라 생각했는데 그 현금 결제만 지금까지 하셨으니까 카드 결제 처음 하셨다고 합니다.
맞아요. Mẹ thấy thế nào mẹ?
이게 어렵다고 생각하시네요.
엄마 어떻게 생각할까?
아, 어떻게 생각하세요?
Bình thường chứ có cái gì đâu.
엄마 그냥 보통인데요. Thấy nó có dễ không?
아, 그냥 카드 주니까 그냥 바로 자동으로 계산하죠.
Thấy thế nào? Cái lần đầu tiên mẹ thanh toán bằng thẻ đúng không?
돈 계산할 필요도 없이. <laughs>
처음 했는데 그 뭐지 좀 쉬고 편해요.
어, 예, 쉬웠고 편해요.
네.
아, 그치. 그냥 카드만 주면은 되니까.
엄마 덕분에 오늘 많이 샀어요.
네,
네, 음식 맛있게 먹을게요.
네, 맛있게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자, 오늘 로컬 푸드 직매장에서 잠깐 구매를 해봤는데 느낌이 어떠세요, 장모님?
네. Mẹ thấy ở Việt Nam có nhiều siêu thị như thế này không?
Việt Nam siêu thị ít, chỉ có thành phố lớn thì mới có siêu thị thôi, nông thôn không có siêu thị.
베트남에서 아직 많이 없어요. 특히 좀 농촌 쪽이나 작은 도시 그렇게 많이 아직 없었어요.
네. 아, 베트남에도 이렇게 직접 농민들이 와가지고 마트에다가 납품을 하고 판매하는 시스템이 있나요?
아직 없어요. 진짜 아직 없어요.
그런 거 하나도 없죠.
진짜 지금 아직 없어요.
아, 아유, 무거우시겠다.
그 하노이에서
무겁다. 주세요.
그 어디 그 큰 도시에서 그냥 마트에 직접 마트 사서 와서 정리하고 판매하지 이렇게 농민 가져와서 판매하는 거 아직 없어요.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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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치. 아, 그래서 농민이 직접 물건을 납품하고 판매하는 그런 시스템은 없어요?
맞아요.
아, 맞아요.
나중에 이렇게 있으면 국민한테 더 신선한 상품 먹고 더 건강 좋은 것 같아.
그치. 그치. 그 농민들은 소득이 더 늘어나서 좋고, 그 다음에 또 그 사는 사람들은 신선한 제품을 먹어서 더 좋고요.
맞아요. 네.
그래서 일석이조가 되죠.
이렇게 신선한 이거는 사과.
음.
진짜 어제 딴 것 같아.
여기 이름이 딱 적혀져 있어요. 누가 샀다고, 누가 농사지었고, 주소 어디고, 전화번호, 연락처까지 다 있어요.
네. 네, 다 있어요.
그래서 안심하고 먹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제 따니까 진짜 싱싱해 보여요.
네. 그래서 여기 로컬 푸드에서 사면은 진짜 되게 신선해요.
맞아요.
네,
우리는 자주 여기 와서 사고 먹습니다.
네, 맞습니다.
너무 좋아요.
네.
이헐, 지금 시장 말고 밭에 가서 일해요.
히허이. 네, 또 갑시다.
가자. 엄마 가지 많이 따고 우리 포장하고 있습니다.
아, 이렇게 시원하게 손으로 선풍기 켰습니다. 컨테이너 안에 선풍기 있는데 여기 밖에도 시원하고 편합니다. 마롱미야?
Mát.
<laughs> 너무 시원합니다. 지금 간식 먹으세요. 간식. 우리 아가 마트에서 많이 샀어요. 엄마 빵 드세요. 빵하고 엄마 오늘 여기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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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렌지 귤 먹고 싶어요. 귤. 네, 제주도 굴 진짜 맛있어요. 저도 굴 좋아합니다. 와, 굴 맛있겠어요. Mẹ ơi, ăn cam.
Ngon.
일한 후에 힘들 때, 더울 때 굴 먹으면 시원하고 좋습니다. Ngon nhỉ mẹ nhỉ, nhìn ngon nhỉ? Tươi, 싱싱해 보여요. Mẹ ăn đi.
Chuẩn bị vào mùa cam, mùa táo.
네, 한국에서 사과하고 굴 시간 거의 지금 다 됐어요. 많이 나올 거예요. 쌀 때 많이 먹을 거예요.
Ngon à.
오, 와, 맛있겠어요. Mẹ ăn đi tí con ăn cái khác. 엄마 먼저 드세요.
Đấy.
Ngon không mẹ?
Mình rốt.
조금 쉬어요. 그렇게도 먹을만 해요. Mẹ ăn được chứ? 너무 시면 엄마 못 먹어요. 나이가 들어서 좀 단 거 잘 드세요. Mẹ ăn nhiều vào. 많이 드세요. 여기 사과 아가 하나 먹었는데 진짜 맛있었어요. 싱싱하고 좋아요. 지금 꿀 먹습니다. 엄마는 사과 안 좋아해서 엄마 꿀 많이 드세요. 저도 하나 먹어보겠습니다.
1.500 cái bánh này.
아, 가격은 5,500원입니다. 이 빵 마트에서 샀어요. Mẹ thấy đắt hay rẻ?
Đắt.
đắt. <laughs> 비싼데요.
Quy ra tiền Việt Nam thì quá đắt.
<laughs> 베트남 돈으로 교환하면 엄청 비싼다고. 베트남에서 그런 돈 빵 사면 못 사겠어요. 우리는 그 돈 거의 고기 사거나 음식 좀 중요한 것만 사세요. 빵 5,500원짜리가 못 사요, 베트남에서. 근데 한국에서 고프면 빵 맛있으니까 사서 많이 먹어요. Mẹ ăn thử có ngon không?
Ngon.
엄마 좋아한대요. 괜찮네요. 이거는 고구마 빵. Có vị khoai không mẹ? Khoai lang?
Lang đâu?
Nó không phải khoai lang á?
Không phải khoai lang.
아, 그런데 이거 고구마 빵이라고 이야기했는데 좀 맛있어 보이네요. 그런데 엄마는 고구마 냄새 안 난다고 해요. Mẹ ăn đi. Có ngọt lắm không mẹ?
Vừa vừa.
아, 그렇게 너무 달지 않아서 다행합니다. 저는 너무 단 거 안 좋아합니다.
Nói chung ngon.
엄마 맛있대요. <laughs> Mẹ ăn nhiều vào. 우리 일하다가 힘들면 좀 앉아서 이렇게 빵도 먹고 과일도 먹습니다. 그리고 물 먹고 같이 이야기합니다. 저는 무거운 거 많이 일 안 해서 여기 거의 앉아서 포장합니다. 엄마는 오빠 힘든 거 다 하세요. 엄마는 일 열심히 하고 너무 잘 하십니다. 왜 이가 아파요?
아니, 잇몸이 아파요.
잇몸이?
잇몸 찢어서
아, 먹었어요? 자기 몸 먹었어요?
깨물었어.
<laughs>
<laughs> 뭐 잘못됐어. 여기 탁 깨물어가지고 지금 아파.
맛있게 드세요.
응.
빵 괜찮은데요.
맛있다.
맛있다?
응.
왜 이렇게 씹어요?
<laughs> 아파, 이렇게 못 건져. 응.
씹어줄까? <laughs>
<laughs> 응.
씹어서 드릴까요?
씹어서 넘겨줘? <laughs> 더러운 것 같아.
<laughs>
<laughs> 응.
아니요.
응.
아내 집 있으니까 달고 맛있을 거예요.
아, 그래?
네.
아,
사랑 한 집 넣을 거예요.
좀 너무 더러워.
<laughs> 듣기 너무 좋아요?
되게 좋은, 기분은 좋은 것 같은데 좀 더러운 것 같아. <laughs>
<laughs>
아, 아파. 이거 언제나.
언제나 좀 약 사서 먹을까?
항생제 같은 거 먹어야 돼.
아, 약국 가서 좀 물어봐요.
소염제. 약국 갔다가 들려야겠어.
음,
빵 맛있네.
빵 괜찮아요. 먹은 후에 귤 드릴게요.
귤 주세요.
귤!
<laughs> 귤 주세요.
<laughs>
아, 아파. 야, 이거 뭘 발랐는데?
맛있게 드세요.
고급스럽네.
그러니까 돈 잘 받지.
비싸게 받지.
지금 맛있고 예쁘게 만들어야 돼요.
이거 고구마 빵이었다, 참.
그런데 고구마 맛 안 나온대요.
들어있어. 고구마 맛 들어가.
그냥 팥 맛 나와요.
팥맛?
어, 음.
고구마 좀 들어가 있네.
여보, 당신 배가 나 배 똑같아요.
음? 냐옹.
어떡해?
<laughs> 자두 동생.
응? 자두 동생?
<laughs> 아, 자두 동생, 들깨 동생.
들개 동생?
음, 음,
<laughs> 아유, 농사하느라 또 옷 다 더러워졌어요. 어떡해.
음,
빨래 해야지 뭐.
이건 한 번에 다 못 먹어. 저녁에 또 먹어.
조금만 먹어요.
귤 주세요.
네. 귤 드세요.
귤 먹어요.
귤.
귤 먹어요.
네, 맛있는 귤 드세요.
맛있겠다.
귤. 맞아요?
아! <laughs> 아!
아유야, 왜? 아파요?
아, 아파라!
아, 아파. 아유, 어떡해.
어.
안에 씹어줄게요, 자기야.
<laughs> 아우, 이거 쉬니까,
<laughs> 그치, 쉬어서.
여 안에 안쪽으로 이렇게 자극하는 거야. 아, 어우, 아우, 야.
<laughs> 좀 신맛 나지.
<laughs> 정신이 없어.
나는 좋아합니다.
아파. 이쪽은 막, 이쪽은 아프고 이쪽은 쉬고.
깨지니까. 상처 있으니까.
피부 상처 깨져서 안쪽에. 아이고, 먹는 거 힘들어. 고춧가루 들어가는 것도 지금 먹기 힘들고.
쭉 요리해 줄게요.
음.
닭죽, 생선죽, <laughs> 돼지고기죽. 그러니까 먹을 때 조심해야 돼요. 아프면은 진짜,
정신이 번쩍 든다.
음,
<laughs> 아이고, 먹다가 잘못 깨물어가지고. 아. 그때 당신이 나 먹는데 말 걸어가지고 그래.
음,
<laughs> 대답하려다가 뭐 잘못 얘기해가지고 깨물었잖아. 엄청 많이 크게, 크게 깨물었어. 음.
열심히 먹으세요.
에휴, 힘들어요. 먹고 사는 것도. <laughs>
<laughs>
아.